오늘 승리를 낚아냈습니다. 스윙 삼진 삼진 삼진. 양 선수 저 우승 반지만 몇 개입니까 벌써.
아, 그렇죠.
예.
박정철 투수는 롱 릴리프입니다.
예, 변화구 스윙 파울.
어, 살리기 위해서 오늘 절대로 포볼만 안 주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어, 다행히도 초반에 점수를 많이 빼줬고 그다음에 공격적으로 들어갔고 커브가 오늘 좀 많이 잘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커브를 많이 썼고 어, 그 다음에 투심 패스트볼, 포크볼 이런 식으로 많이 썼는데 그게 잘 먹혔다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
네.
항상 후배들한테 말하는 거지만 프로야구 선수는 뭐 열심히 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마운드에 서서 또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아무리 저도 지금 이상 백삼십팔, 백삼십오 이렇게 평균구속이 나오고 있지만 마운드에 서서 항상 자신감 있게 타자 상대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걸 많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. 어, 등판할 때마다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고 앞으로도 어, 백승을 어, 여러분들 열심히 응원해 주신다면 꼭 올해 안에 달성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